오케이. <laughs> 살았다. 올랐다, 올랐다.
내가 진짜 오늘 아니지?
나. 저 내 거. 이거 상구이 거. 이거 상구이 거. 나왔어. 어, 오바. 너무 오바다, 너무 오바.
완전 오르막에다가
물로 막아.
너랑 나랑 둘 다 폰이잖아.
마플 피시 뭐예요?
공 보이니?
동훈이 마플 피시. 네.
아유, 또 짧아.
내리막인데 내리막 심하다. 오르막 가나요?
야, 내 공 맞냐? 먼저 마무리해라.
마무리하고 싶다.
내가 먼저 해, 그만.
하나 앞으로 빼놓게.
응. 아니, 됐어, 됐어. 안 걸려.
그래도.
안 걸려, 안 걸려. 안 걸려.
일단, 저기랑 일단. 아, 예. 우리 지나간다, 보이고. 더블 보기 퍼시네. 아, 아깝다. 오케이.
좋다.
내리막.
좋다.
까비.
어디 컷이었어?
아니야.
파퍼.
아, 파컷이야?
응.
세다.
세다.
나이스.
어이구.
더블이네,
더블.
넌 양.
에이고.
저희도 양.
나도 양.
이번 이겼다. <laughs> 태일아 이겼다.
아, 이겼다고? 공부해, 이제. 내가 10이야.
한국이가 트리플 했어.
아.
더블.
대리, 양, 제철이, 양, 대리, 정이, 더블.
아. 최악의 스코어가 또 기록되는가.
432, 3, 4, 4, 3.
어.
남편 이동하시길.
네.
네.
하시면 되지, 어디가?
가시죠.
아?
가시지요.
골프 욕심을 내면 안 돼.
마지막이냐?
아니야, 두 솔 남았어.
돌.
벌써 107이야? 젠장. <laughs>
야, 나 근래 최고인데?
주세요, 주세요.
아, 드려야죠,
Give me money.
다운판인가?
아니, 보통.
더블 아니야. 응.
난 세 개냐? 더블이냐, 너?
나 더블, 더블.
어, 두 개.
응, 바닥에 그나마 그 와중에 또 받는구나.
어. 둘. 하나. 아, 왜 이렇게 퍼팅을 세게 했을까?
경훈이 컵이네요.
네.
자, 우리 고객님 준비하시고.
여기 누가 물 뿌리고 갔나 봐?
원래 물을 뿌리는 그거네.
이상하게 퍼팅감 거리감을 못 잡는다. 처음에 너무 빨랐던 걸 생각해가지고 계속 그냥 좀 땅땅 맞춰야겠어, 이제.
죄송한데 몇 메다 했어요?
아이씨.
네, 칠게요. 아니. 네, 치셔도 됩니다.
네.
에이밍 대충 놓고 되겠다. 그리고 두 개 나올 때.
이 홀이 마지막 홀인데?
네. 아니, 이게 마지막 홀이에요.
아까 입력을 하나 안 했나봐.
응?
금방 안 가, 입력 안 했어, 금방 거.
방금 한 거 내가 했는데?
아, 그러니까 중간 거 하나 안 했어. 그건
Good shot, 오른쪽이요.
자,
샷!
뭘 빼먹었지?
빼먹을 게 없는데? 매번 했는데?
지금 거 안 한 거 같은데요. 지금 안 하신 거 같은데. 내가 아까 봤는데 안 하시던데.
아, 지금 8번, 지금 전에 8번으로 했어, 좀 전에?
그거 했어.
조금 전에 8번 했는데.
내가 방금 했는데?
8번을 방금 했는데
그럼 누가 했어, 8번 홀? 내가 안 한 거 봤는데, 보면서?
아, 그랬나? 아, 그랬나?
응, 안 했어, 8번 홀. 내가 봤는데 거기 안 찍고 안 했어.
아, 8번은 안 했네.
8번 거 봐봐요.
아.
맞네, 맞네.
안 했네.
아이씨.
아니, 아니, 내가 맞아. 지금 좀 전에, 좀 전 거를 안 했어. 아까 16번 홀을 안 했어.
아, 어.
파5라, 파5.
가방 살라고요.
아까 파5 다 보게 했거든? 여기서 뭐였니? 어?
아, 팝이?
비거리를 하니까 그거 빼고 다 써야지.
아, 아, 전에 올 거가 안 했구나.
Good shot.
Good shot.
저기 잘 나왔다.
아, 좋아요.
나이스, 나이스.
에이밍을 안 해야 되는구나.
그러니까. 에이밍 한 개 문제였어.
아, 18홀째 알겠다.
이게 안.
응.
에이밍은 한 개 문제였어.
야, 너네 파5에서 아까 뭐여서 스코어가 파5에서.
파5?
응.
파5에서 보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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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기 하나, 저기, 트리플, 더블, 보기, 보기, 더블, 트리플 나왔었어.
제가 보기했어요. 보고. 아.
저 내가 더블했던 것 같은데?
어.
더블.
트리플.
왜 이거 맞지?
네, 맞습니다.
와우!
진짜?
야, 너무 나갔네, 아닙니까?
아니야, 가방 있을 것 같은데? 생각보다 멀잖아.
아니.
하단 앞에 떨어졌는데? 하단 앞에?
그러면 모른다.
응.
아, 내가 그래서 그랬구나. 아, 이제, 아니,
에이밍을 너무 한 게.
아니, 알겠어.
방금 전 에이밍을 안 해야 돼.
그러니까 내 느낌대로 쳤어야 했는데,
에이밍을 안 해야 돼. 그 에이밍을 하면서 몸이 틀어지는 거야.
틀어져.
최대한 몸이 일직선이 안 됐던 거야.
응.
그 에이밍 안 하고 하니까 맞네.
맞아. 아, 그런 경우가 많아.
그러게.
응. 전체적으로 돌아가야 되는데, 이게 팔만 돌아가면 몸만 돌아가네.
아우. 마지막까지.
갑시다. 파5에서 너랑 한국이 나랑 보기했고, 그치?
어, 맞아, 맞아.
맞지? 그리고 제일이, 네, 맞아, 맞아.
맞아, 버보다 따틀이야. 맞아. 내가 따했던 거 맞아.
어,
제일이 최악의 스코어인데, 오늘.
그러네.
난 이미 113이야.
제철이하고 저거네? 동타야.
에이구.
제철이랑 동타라고 오늘 좀, <laughs> 제일이 너무.
야, 야, 제일아, 이게 위로가 될지 모르는데 네가 하나 이기고 있어.
역시 3중이야. 역시 3중이야, 3중.
아.
<laughs>
안타깝습니다.
자, OBT에서 150m네요.
내 공을 찾으러.
네.
내 공은 어딨나?
여기는 감기면 안 되니까 오른쪽 방향 보고 가겠습니다.
내공이 저쪽에 있는, 어디지? 아, 넘어가.
가보자. 어디 있겠지.
여기 공 보고 말씀드릴게요. 150m 150이요.
150이요? 5번, 5번. 벙커에 넣고.
이쪽에 넘어온 것 같기도 한데. 이게요? 야, 벙커 쪽까지는 안 왔지, 거리가. 벙커까지 올 거리는 아니라서. 있어?
하나 있어.
뭐냐, 저거 스릭슨이면 내 건데. 스릭슨이냐?
잠깐만, 돌아오고 있어. 아니야. 3 뭐야고?
스릭슨 SRIS.
3 맞아.
맞아. 여기까지 왔다. 됐거, 됐거.
맞지? 내 거 어디 갔지?
내 여기까지 왔어?
아, 내 거 저기 있다.
살았냐?
여기 있다, 여기. 오, 거의 다 왔네. 여기 몇 미터요?
80, 80.
80이요. 저 보고 있어.
뒤에 볼, 뒤에 볼.
네네네.
조심. Nice on!
Nice, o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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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n.
나이스.
벙커에서는 그럼
상국이도 오비야?
제가 클럽 말씀 안 해서 안 갖고 가는데요. 뭐 갖고 가요? 90 봐야 돼요.
7번, 그냥 7번 치도 되잖아.
90번. 10번 넘어가요. 고객님 컨트롤 해주세요.
어.
어디요?
90이요?
Nice. Good shot!
나만 쓸게.
어, 먼저 쳐, 그럼.
살았어.
한타 벌었어.
나갔어.
어?
나갔어.
나갔다고?
어.
거기 나갔다고 있다고? 아, 어이없다. 에이밍 어디로 간 거야?
잠깐만.
나갔다고?
응.
아니, 저길 맞고 어떻게 나갔지?
56도 주세요, 56도.
저거 저쪽이 저거 아니야?
저거, 저 상구 거, 이거 네 거.
어, 하고 있고.
아, 저쪽에 하나 더 있잖아.
아, 내가 저기 있어. 저 주위에 있어. 못 미쳤어. 예. 내가 저기 있는 거 치면 돼.
마구디게.
저기 아래, 저 배수구.
좋다. 좋아. 이야, 까비. 나이스, 나이스. 아쉬웠다, 그래서. 나이스.
나에게 이 엉덩이를 그렇게 만들자.
아유.
마무리 팟 될 것인가?
아이고, 고생하셨습니다.
오케이.
아, 수고하셨습니다. 아, 제 출장.
나이스.
오케이. Nice, nice putt, nice.
고생됐다. 아.
수고했어.
수고, 수고. 아, 재밌었습니다.
아,
아, 오늘 험난했네, 험난했어.
아, 결국은 110 몇이구나 또.